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그 지난주에 이제 영상을 이렇게 이제 저희가 아, 찍어서 지금 요렇게 지금 저희는 지금 저 여기 저 호박 그 맷돌 호박이잖아요. 그 맷돌 호박인데 어, 이렇게 그 아들 줄기하고 이제 이렇게 보면은 이제 어미 줄기하고 이렇게 이제 두 개, 예, 두 개 기르는 거 이렇게 이제 이게 예, 이제 예, 이렇게 보면은 이제 상당히 이제 많이 나갔죠. 지금 한 칠 미터, 한 육 미터 정도는 벌써 나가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이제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은 또 이제 그 같은 날, 아, 저희 같은 경우는 호박을, 아, 이제 그, 이제 그 파종, 저 씨앗을 직접 파종을 해갖고, 이렇게 이제, 이제, 아, 직접 파종해서 이렇게 이제, 아, 심었는데요. 이게 같은 날 파종을 해서 심었다 해도 이렇게 자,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어, 지난주에 저거는 좀 커서 지금 해준, 저 이렇게 가지치기를 겨, 곁순을 제거를 해줬는데, 이거는 좀 작아서 안 했는데 이제 일주일만 오니까 보면은 이렇게 많이 컸어요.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한아름 될 정도로 이렇게 컸어요. 일주일 만에 이렇게 많이 달라지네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어, 요거 이제, 아, 이제 그, 어, 곁순 제거하는 거, 아, 실질적으로 한번 이렇게 한번 영상에 한번 담아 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은 저희는 이제 저쪽 이제, 아, 저 사과나무 있는 쪽으로, 그쪽으로 이제 유인을 할 거니까, 아, 이렇게 보면은 이제 아유, 이렇게 벌써, 벌써 이렇게 많이 커버렸네. 일주일 만에 이렇게 많이 컸어요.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보면은 떡잎에서 나오면 이 첫 번째요, 요 곁순 요거, 요거 따주고요. 자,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아, 요거 이제 두 번째, 이거 이제 두 번째가 되겠네요. 보면은 여기 첫 번째, 예, 이거 요거 이제 할 때에, 에, 이게 그 딸 때에 잘해야 돼. 한번 따면은 이거는 이제 끝이니까. 어, 이것도 이제, 에, 어미줄기 하나하고 이제 아들줄기 하나하고 요렇게 기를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들줄기는 첫 번째, 두 번째는 무조건 이렇게 제거를 해줘요. 어, 이렇게 두 번째도, 어, 이거 보면은 이게 엄청 많이 컸는데, 자, 이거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이제 세 번째에서 네 번째 줄기를 이렇게 기르는데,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면은, 자, 이쪽으로 가는 게 있고 이쪽으로 갖고 있는데, 이제 저쪽으로 이렇게 유인할 거니까 요거 네 번째 요거를 이제 선택을 해서 요는 이놈 기르고, 그 다음에 요거를 제거, 이렇게. 자, 이렇게 아깝다 생각 말고 이렇게 과감하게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요거 이제 쭉 이렇게 이제 그 어미줄기가 쭉 나가고, 이거 이제 아들줄기를 이렇게 두 개 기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예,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이제 그 어미줄기에서 이렇게 나가는 요거 이제 곁순 있잖아요. 요 곁순을 쭉 이렇게 해서 저희 같은 경우는 곁순하고 어 이렇게 호박을 이렇게 쭉 따지면서 아, 아홉 번째 마디까지 이렇게 쭉 제거를 해 주시면 돼요. 근데 이제 이렇게 꽃이, 호박꽃이 이제 이렇게, 에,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수꽃이네요. 이제 암꽃은 요 밑에가 이렇게 그 호박을 달고 나와요. 그래서 이제 수꽃은 남겨놓고 이제 곁가지하고 곁순하고 이제 호박꽃하고 요거는 이제 앙, 암꽃, 암꽃하고 다, 다 따주는 거예요. 보면은 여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곁순을 이렇게 제거를 해주고, 여기까지 보면은 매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 여기다 일곱 개, 여기도 곁순을 따주고 일곱 개. 그 다음에 아따, 일주일 만에 벌써 이렇게 많이 커버렸네. 아이고, 이게 여덟 째, 아홉 번째, 아홉 번째까지는 자 이렇게 나오면은 이 아홉 번째까지 이렇게 곁순을 다 따져 버리는 거예요. 아홉 번째까지 이렇게, 예, 아홉 번째까지 곁순을 따주고, 아, 저희는 이제 보니까, 예, 전부 다 이게 꽃이 달린 게, 예, 꽃 망울이 달린 게 이게 보면은 다 수꽃이네요. 예. 아, 밑에가 그 저 이게 호박을 달고 있지가 않아. 이게 암꽃은 여기 밑에가 호박을 달고 있거든요. 이게 수꽃은 이렇게 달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이것이 이제 꽃이 이제, 이제 수꽃은 왜 놔두냐면은 이거는 호박은 타가수정이에요. 남이 해줘야 돼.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이렇게 꽃이 피면은 예, 이제 벌이나 이제 나비 이런 게 이제 수정을 시켜주거든요. 자, 이렇게 보면은 이제 <clears throat> 아홉 번, 아홉 번째까지 이렇게 이제 잘라졌잖아요. 그 이제 열 번째에서 열한 번째 이제 암, 암, 암꽃이 나와요. 자, 암꽃이 나오는데 요게 이제 열한 번째예요. 자, 열한 번째에서 보면은 이렇게 암꽃이 나오죠. 자, 이것이 이제 첫 번째 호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아, 아, 열 번째 그 안, 안쪽으로 이렇게 암꽃이 있다가, 있, 있다 가면은 열 번째까지는 어, 이렇게 다 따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 열 번째 이제 내로 보통이 이제 열한 번째, 제가 또 열한 번째 이제 암꽃이 이렇게 달렸네요. 그래서 열한 번째 이렇게 달리거든요. 그러면 열한 번째 이제 여기서부터 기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어미줄기 나와서 나온 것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길르, 기르면 되는 거고요. 이게 여기서 나와서 이제 상당히 좋은 품질이 나와요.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아들줄기에서 이제 나오는 걸 이제 한번 볼까요? 아, 자, 아들줄기에서 이제 이렇게 자, 보면은 아들줄기에서 이렇게 쭉 나온 것은 보면은 하나, 둘, 자, 세 마디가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자, 아들줄기에서 이제 나온 것은 아들줄기도, 자, 어제 이제 이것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주에 이제 제거를 해줬어요. 이제 아들줄기에서 나온 거는 이제 이것도 요 다섯 마디까지는 이 곁순하고 이제 저, 저 암꽃을 다 제거해줘요. 수꽃은 놔둬야 돼요. 수꽃은 수정을 해야 되니까, 수정을 해야 되니까 놔놓고, 암꽃은 이제 암꽃하고 이 곁순하고 요거는 이제 이 아들 줄기에서 나온 것은 다섯 마디 나올 때까지는 다 이제 이제 잘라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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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번째, 일곱 번째에서 이제 이렇게 그 암꽃이 나와요. 요거는 이제 아직 어려서 이제 암꽃이 밑에 조금 이제 이게 그 어, 달고 나오는데, 예, 여섯 번째부터 이제 이렇게 암꽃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들 줄기에서는 여섯 번째부터 어, 일곱 번째 이렇게 나오는 거, 그것을 이제 이제 호박을 그때부터 이제 기르면 돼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암꽃이 나오고, 어, 이제 그 다음부터서는 이제 그 잎, 잎장이 이렇게 잎장이 이제 오, 맷돌호박의 잎장이 이렇게 우람하게 커요. 이게 하나씩 돼요. 잎장이 커서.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세 개나 네 개에서 이제 암꽃이 하나씩 나오면서 이제 호박이 달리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이제 그 요령으로 어, 그렇게 그 저 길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에, 어미줄기 하나, 아, 이제 아들줄기 하나, 아, 요렇게 이제, 에, 이제 보통이 이제 저희 같은 경우 작년에도 이제 그렇게 해서 약 삼십 개 정도를 이제 이렇게 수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 보면은 이제 그 저, 저, 저쪽에 하나 아까워서, 아, 올해는 이제 하나를 더 심어 놨어요. 저거는 이제 방임용으로 그렇게 기를 거예요. 방임용으로 이제 기르는 것은 이제 뭐냐면은 이제 부담 없이 이제 저희도 이제 호박을, 호박을 이제 그 잎을, 잎하고, 호박 잎하고 또 이제 그, 어, 이 이제 곁순, 어, 그런 것을 이제, 어, 식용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이제 그 방임용으로 이제 한 포기를 더 올해는, 어, 기를 생각해요. 그래서 이제, 어, 파종해 놓고서 하나가 <laughs> 너무 이제 이게 예뻐 가지고 하나를 심어 갖고 이걸 어떻게 활용할까 그러다가 이제 방임으로 하면 좋겠다, 이제 이런, 이런 생각으로 이제, 예, 심어놨어요. 그래서 꽤 많이 컸죠. 나중에 이제 옹에 심었는데, 자, 그 이제, 예, 호박 잎에는 자, 또 여러 가지 이제 효능들이 많아요. 이 호박 잎에는 이렇게 그 저 상처를, 어, 치료하고 또 이 세포를 또 이제 재생시켜주는 어, 그런 효능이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혈액, 이제 고혈압, 음, 우리 이제 나이 드신 분들 이제 혈압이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예, 고혈압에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동맥경화, 어, 요런 그 성인병 예방에 상당히 이 호박잎이 좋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그, 어, 몸속에 그 활성산소를 이렇게 활성산소를 또 이제 이렇게 제거를 해갖고, 어, 이제 노화, 노화, 그 이제 그, 어, 저도 이제 육십 대이지만은 저보다 이제 어린 분들이 상당히 그, 그 피부가 노화가 빨리 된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노화를 이제 그 예방해주는 그런 또 좋은 효능이 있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이 또 호박잎 그러면은 그 예전부터 이제 호박잎 그러면 그 다이어트, 피부 미용 이렇게 이제 그렇게 알고 있었잖아요. 근데 다이어트와 이제 피부 미용에도 물론 이게 상당히 좋은 역할을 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또 좋은 게 뭐냐면은 연세가 드시면은 이제 저희도 그 노안이 좀 빨리 왔어요. 그 컴퓨터를 많이 보다 보니까 사십 대 중반부터 노안이 와가지고 <laughs> 어 지금은 뭐 이제 삼 점 영 요 정도 이제 그 저 <laughs> 보안경을 써야 돼요. 그래, 그래 이제 그럴 정도로 시력들이 이제 요즘은 이제 그 그런 매개체 때문에 그 이제 핸드폰 뭐 컴퓨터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예, 시, 시력이 많이 떨어지는데요. 그 노화 이제 그 저 시력을 저 좋게 해주는 눈의 건강에 그래서 이게 그 호박잎이 상당히 좋은 역할을 해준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어, 우리나라 그 암 발생률이 상당히 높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호박잎에는 또 암을 발생해주는, 이, 이, 저 억제해주는, 어, 그런 또 좋은 효능이 있다고 그래요. 그 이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 좋은 효능들이 이 호박잎에는 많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도 저렇게, 에, 이제 방해목으로 한 폭에는 길러서 이제 수시로 이제 이렇게 수확해서, 어, 이렇게 뭐, 저 이용을 할 거고요. 근데 이제 이 활용한 건 이제 호박잎이 조금 뻗시잖아요. 그래서 호박잎을 이제 이렇게 수확을 하면은 이렇게 이제 겉껍질을 이렇게 뒷부분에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벗겨 갖고 이제 찜통이나 또 이제 그 저, 저 밥, 옛날에는 밥솥에다만 이제 이렇게 그 뜸 들일 때 겉에게 이제, 이제 데치고 저 살짝 데쳐 갖고 이제 그게 이용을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쌈으로 이제 이용해 주셔도 되고, 그다음에 뭐 이제 장아찌, 이제 저, 저 같은 경우는 된장국 상당히 좋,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된장국에다 이용하고 이제 그 저 찌개 찜 뭐 이런 데다가도 이제 넣어서, 그러고 이제 또 요즘 보면 또 이제 그, 어, 이게 호박잎을 상당히 여러 가지 다양도로 이렇게 활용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활용하면 이렇게 그렇게 좋은 효과들을 볼 수가 있다는 거 또 이렇게 말씀, 더불어 말씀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